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꿀 정보가 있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광고. 하지만 삼성전자 노트북 구매를 검토하고 계시는 분이라면 오늘 영상 꼭 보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이죠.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그 꿀 정보 바로 삼노환 삼성전자 노트북 환승 할인 이벤트가 되겠습니다. 국내 최초 환승 이별 멤버십, 과연 어떤 서비스냐? 짧게 세 줄 요약해 드릴게요. 첫 번째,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신 구형 노트북을 비싸게 사드립니다. 삼성전자 노트북이 아니더라도 상관없어요. 타사 노트북도 사드립니다. 두 번째, 삼노환 대상 노트북, 최신 삼성전자 노트북을 구매합니다. 그냥 구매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혜택과 함께. 그리고 세 번째, 여러분들이 구매한 삼노환 노트북 2년 혹은 3년 후에 또 비싸게 구매해줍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요 삼노환 이벤트의 큰 맥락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하나하나 차근차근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첫 번째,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신 중고 노트북 비싸게 사드립니다. 어떻게? 요렇게죠. 자, 여기 내려보시면은 삼노환 중고 노트북 특별 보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요 민팃이라는 사이트가 뜰 거예요. 삼성전자의 파트너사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제품들 한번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요 HP 제품 같은 경우는 제 회사 노트북입니다. 회사에서 준 노트북. 자, 한번 얼마나 받을 수 있을지 볼 수 있도록 할게요. HP 클릭하고 얘는 프로북입니다. 프로북 클릭해서 쭉쭉쭉 내리면은 네, 이 제품 650G2 제품이 되겠어요. i5 6세대. 오래됐죠? 네, 4년 전 CPU입니다. 4년 전 CPU에 15인치인데 얘는 HD 해상도의 TN 패널이에요. 쓰레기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요 쓰레기 과연 얼마에 팔 수 있나? 36만원. 네, 36만원에 사주신다고 합니다. 솔직히 TN 패널에 HD 해상도에 듀얼 코어밖에 안 되는데 감지덕지하죠. 하지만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상태에 따라서 꼭 가격이 바뀔 수 있다는 부분 꼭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쓰고 계신 노트북 비싸게 사준다. 그냥 비싸게 사주는 게 아니라 사서 안에 있는 내용들 개인정보 유출이 안 되도록 요 민팃이라는 업체에서 그런 것까지 싹 다 지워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중고 판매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깔끔하겠죠. 자, 그러면 중고 노트북을 판매해서 종잣돈을 마련했습니다. 종잣돈을 마련하면 뭐 해야죠? 네, 노트북을 사야죠. 어떤 노트북을 살 수 있느냐? 자, 보시면은 총 4가지 노트북을 구매 가능해요. 자, 첫 번째 갤럭시북 플렉스, 두 번째 갤럭시북 이온, 세 번째 갤럭시북 S 제가 갖고 있는 거, 그리고 마지막 삼성 노트북 플러스, 총 4가지 모델 구매 가능하고요. 요 제가 갖고 있는 요 갤럭시북 S 같은 경우는 예, 맞습니다.
950g의 아주 가벼운 무게, 13.3인치의 아주 콤팩트한 사이즈, 그리고 fanless예요. 팬이 없어요. 소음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소음이 빵이다. 그래서 공부하기에 참 좋은 그런 노트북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성능이 어느 정도냐? 롤 정도는 옵션 타협하면 돌아가요. 그래서 독서실에서 롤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공부할 때 써야죠. 여러분들은 열심히 공부하는, 자기 개발하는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이런 노트북 구매하는데 그냥 구매하는 게 아닙니다. 어떤 혜택들과 같이 구매할 수 있느냐. 자, 보시면은 첫 번째 혜택, 삼성 에듀가 2년 동안 무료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네, 공부 빡세게 하라는 거죠. 2년 동안이나 삼성 에듀, 시원스쿨 요런 것들 다라고 요런 것들, 네, 공부할 수 있어요. 2년 동안 공짜로. 이게 끝이 아니죠. 다음으로 넘어가면 원스톱 북스 캐시 12만원. 네, 여러분들 책 보시라고 12만원 증정한답니다. 어마무시하죠. 12만원 그냥 준다라는 거예요. 자, 다음. 기타 다양한 사은품 제공하고 있습니다. 시즌 90일 3개월 동안 무료로 쓸 수 있고, 밀리서재도 3개월 동안 무료로 쓸 수 있고, 지포스 나우 3개월 동안 무료로 쓸 수 있고요. 왓챠 3개월 무료로 쓸 수 있고, 네, 한컴 삼성 오피스백 무료로 증정한다고 합니다. 어마무시한 혜택. 이게 솔직히 얼마예요? 한 2, 30만 원은 더 혜택을 보면서 제품을 구매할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요 제품 노트북 구매하고 나서 자, 중고 노트북 최대 50% 보상을 해준다고 합니다. 갤럭시북 S 샀잖아요. 요거 2년 후에 50% 보상을 해준다고 합니다. 요 원금의 50% 보상해준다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 과연 어느 정도 받을 수 있냐? 보상 혜택. 갤럭시북 S 같은 경우는 얘가 130만원짜리입니다. 네. 그런데 24개월 후에는 61만원까지 보상을 해준대요. 만약에 아주 비싼 갤럭시 플렉스 구매하면은 100만원 넘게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2년 쓰다가 아니 뭐 3년까지 쓰고 싶다라고 하면은 또 이 36개월까지 사용하고 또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노트북도 배터리가 들어간 제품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사용하면 배터리 효율이 엄청나게 떨어집니다. 여러분들 스마트폰 많이 써보셔서 아시잖아요. 이 주기가 보통 2년이면 3년 그 사이에 끝나게 되어 있어요. 그때 요 보상 금액을 받고 또 삼성전자 노트북으로 갈아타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어마무시한 혜택들. 그래서 다시 설명드릴게요. 간략하게 여러분들의 노트북 중고로 비싸게 사드립니다. 최신 삼성전자 노트북 사세요. 그리고 어마무시한 혜택 같이 드립니다. 쓰시다가 2, 3년 지나서 배터리가 가물가물해지면 그때 보상받고 다른 삼성전자 노트북으로 갈아타시면 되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제가 이 삼성 갤럭시북 S를 선택한 이유가 뭔지 아세요? 요거 보시면은 130만 원이잖아요. 요 제품이 이 삼노환 클럽으로 했을 때. 그런데 요 동일한 사양의 제품이 그냥 삼성전자 노트북 그냥 동일한 사양의 갤럭시북 S를 구매한다고 했을 때 가격이 거의 똑같아요. 걔도 130만 원 정도 해요. 그렇다면 솔직히 이런 혜택들 같이 엮어서 혜택 받아가면서 사는 게 훨씬 더 이득이겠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쵸, 그쵸? 근데 솔직히 여러분들 노트북 판매하는 거는 선택이고요. 또 요 제품 구매해서 나중에 2년 후, 3년 후에 또 보상받는 것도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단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도록 그런 혜택들을 기본적으로 삼노환에서 마련하고 있다라는 부분 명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해서 오늘 간단하게 삼성 노트북 환승 할인 이벤트, 국내 최초 환승 이별 멤버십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봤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사랑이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얏이었습니다. 그럼 뿅!